안녕하세요. 쪼꼬다육입니다. 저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현아님하고 실방을 했거든요. 실방에서 판매됐던 아이들 정리하고 이제 택배 준비하느라고 좀 바빴어요. 그때 판매됐던 아이들을 먼저 출발을 드리고 나서 이 아이들을 배송을 드릴 예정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세트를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명품 세트가 있고요. 십이 종으로 드릴 수 있는 착한 세트가 있습니다. 오늘 아이들은 새해 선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저렴한 가격으로 착하게 소개를 드릴 거니까요. 이 아이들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 먼저 이 아이들 십이 종은 일 번이고요. 명품창 육 종 이 아이들은 이 번 세트입니다. 명품창을 보시면은 이 아이 삼만 원짜리 아스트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신상으로 소개될 레드 허블입니다. 환유머르크는 빨간색으로 물드는 레드 허블 이 아이도 있고요. 그리고 물광 마리아도 지난번에 많은 판매했던 아이보다 훨씬 더 사이즈 크고요. 색감도 예쁜 물광 마리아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큰 사과 사이즈의 첫사랑입니다. 맑은, 맑은 색감이 특징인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포함이 되어 있는 명품 창 세트입니다. 총 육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번 세트 이 아이도 있고요. 일 번 세트 같은 경우는 기본 가격이 육천 원 정도 하는 아이들입니다. 육천 원짜리 아이들을 십이 종을 모았는데요. 이 아이들도 착하게 소개를 드릴 겁니다. 보시면은 모두 묵둥이들입니다. 묵둥이들이고 색감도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열두 종으로 묶었습니다. 이 아이들이 일 번, 그리고 명품창으로 육 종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이 아이들은 이 번입니다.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세트를 골라주시면 됩니다. 먼저 이 아이들 착한 가격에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십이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. 묵둥이 십이 종, 고급종 창들입니다. 이 아이들은 기본 가격 육천 원짜리가 열두 종입니다. 열 개만 해도 육만 원이죠. 거기다가 두 개가 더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칠만 이천 원이 나오는 가격인데 이 아이들을 오늘은 오만 원 드립니다. 열두 종에 오만 원입니다. 무조건 선택하셔야 되겠죠. 색감도 예쁩니다. 사이즈 보시면은 귤 사이즈가 대부분이고요. 약간 작은 귤 있고 큰 귤 있고 그래요. 그리고 한라봉 사이즈가 두 개나 세 개 정도 들어갑니다.
고급종 창으로 구성된 십이 종짜리 세트, 이 아이들 일 번입니다. 먼저 맨 앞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. 이 아이는 콜리입니다. 콜리. 핑크톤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. 콜리입니다. 그리고 주피터가 들어있습니다. 황금 주피터입니다. 환엽 주피터는 아니지만 이 아이도 환엽으로 크는 아이고요. 색감은 이렇게 맑은 노랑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. 황금 주피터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선키스트입니다. 완전 묵은둥이고 진하게 자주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. 선키스트 준비되어 있고요. 이 아이는 맑은 노랑으로 물드는 나탈리나입니다. 나탈리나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청운이라는 아이입니다. 제가 작년에 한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대품으로 소개드린 적이 있었어요. 이 아이는 작은 사이즈 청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로또입니다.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는 로또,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진하게 핑크색으로 자주색으로 지금 물들고 있죠. 퍼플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. 오시리아 루비입니다. 사 두짜리 군생으로 갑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석양입니다. 맑은 노을빛으로 물드는 석양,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보시면은 호주 핑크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색깔이 약간 붉은색으로 진하게 화려하게 물들어 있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색감이 약간 연한 색으로 물이 아직 덜 든 아이가 갈 수 있습니다. 호주 핑크 사이즈는 더 좋을 겁니다. 그리고 청이, 이 아이는 신상으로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아이인데요. 청이입니다. 이 아이 금품종이에요. 금도 나오는 아이입니다. 이 두짜리로 갈 겁니다. 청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파인로즈. 파인로즈는 다 아시죠? 색감은 화려하게 진하게 물들고요. 젤리가 되는 아이입니다. 파인로즈입니다. 사이즈는 큽니다. 큰 한라봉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젤라틴인데요. 젤라틴. 맑게 젤리처럼 굳어지는 아이입니다. 지금 약간 빨간색으로 라인이 생겨 있는데요. 훨씬 더 맑아집니다. 젤라틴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는 제일 큽니다. 지금 구름 속에 숨어있던 해가 나오는 바람에 색감이 훨씬 더 밝게 보이고 있습니다. 십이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착한 세트입니다. 새해 선물로 드리는 상품들입니다. 이 아이들 원래 가격은 칠만 이천 원인데요. 오늘은 새해 선물로 오만 원 드립니다. 마음껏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 세트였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 번 세트 조금 명품들입니다. 앞에 보시면은 청포도 금이 있죠. 청포도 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장에 금줄이 있어요. 금줄이 나오는 아이로 골라드릴 겁니다. 금이 아니더라도 색감 너무 예쁘게 나오는 맑은 톤으로 물드는 청포도입니다. 청포도 금줄이 있는 아이로 골라드립니다. 청포도 이 아이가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는 작은 편이에요. 작은 귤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. 청포도 금으로 갑니다. 그리고 앞쪽에 보시는 아이 아스트로죠. 잎장 뒷면에 빨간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. 젤리가 되고 봉황이 되는 스타일입니다. 맑은 톤으로 굳어집니다. 아스트로입니다. 이 아이 지금 한라봉 사이즈인데요. 납작한 한라봉 사이즈고요. 이 아이가 저희가 삼만 원 판매하던 사이즈입니다. 아스트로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레드 허블입니다. 레드 허블 이 아이도 잎장 통통하고 환엽으로 크는 빨간색으로 크는 품종입니다. 레드 허블 이 아이는 신상으로 소개드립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는 작은 편입니다. 작은 귤 사이즈입니다. 레드 허블입니다. 그리고 물광 마리아가 있는데요. 물광 마리아는 지난번에도 소개드렸죠. 지난번에 만원씩 소개드렸던 아이는 이 아이보다 훨씬 더 작았어요. 사이즈가 훨씬 더 커졌고 색감도 예쁘게 화려하게 물들어 있습니다. 물광 마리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가 작은 한라봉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시는 아이는 첫사랑이죠. 이 아이가 삼만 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첫사랑. 이 아이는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. 첫사랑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마그마 금입니다. 마그마 금. 완전 마그마처럼 빨간색으로 화려하게 물드는 품종이죠. 이 아이는 금입니다. 금줄이 있는 아이예요. 어, 햇볕 때문에 지금 엄청 환하게 보입니다. 뒷면에 보시면 금줄 보이시죠? 이렇게 금줄이 있는 아이들로 갈 겁니다. 마그마 금입니다. 이 아이도 이만 원 판매가 되는 아이입니다. 이, 삼만 원짜리 아이들이 섞여 있는 명품, 명품 육 종입니다. 청포도 금 같은 경우는 이 아이가 만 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고, 나머지는 삼만 원, 이만 원, 이만 원, 그리고 삼만 원, 그리고 이만 원, 이런 식으로 삼만 원과 이만 원짜리가 섞여 있습니다. 이렇게 이번 세트 명품 육 종입니다. 이 아이들은 십만 원 드립니다. 일 번은 묵둥이로 구성된 십이 종입니다. 이 아이들은 오만 원 드리고요. 이 번은 명품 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육 종으로 십만 원 드립니다. 일 번 세트랑 이 번 세트랑 두 가지 세트 다 모두 착한 가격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상품 고르셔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. 요즘 독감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셔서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이 겨울을 잘 나시기 바랍니다. 독감 걸리신 분들 보니까 엄청 고생을 하시더라고요.
몸에 좋은 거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쪼꼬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